게맛살. Thank you. 월마트 장 보러 왔어요.
오, 이거.
가지가지 하네.
<laughs> 오, 센스.
<laughs> 아보카도 하나에 98센트.
두 개.
두 개. 아, 오늘은 트조가 아니라서 고구마를 하나만 살 거예요. 튀겨 먹을 거니까.
이거?
아, 그래, 이거 사자.
이거?
또 뭘 사죠?
바나나 하나 사자.
그러자. 바나나를 바나바나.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진짜. <laughs> 빠질 수 없는 가든 샐러드. 빠질 수 없는 도넛. <laughs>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아.
내 거야, 사실.
아, 이건 이제 불량식품. 이거 하나 더 먹을까? 운동도 안 하는데 물 건너갔네요. 저희 한 2주째 운동을 못 가고 있거든요.
못 간 게 아니라 안 간다.
<laughs> 브리오슈, 이리오슈.
이리 오시, 이리 오시, 어서 오시, 빨리 가시오.
아, 저리 가슈.
외웠다.
다시. 이게 더 맛있을. 가격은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저는 안쪽에 있는 걸 꼭 get합니다.
내가 봤을 때 누가 안쪽에 넣어놓은 거 아니야?
뭐래? 코신칭 간식 사줄까? 어때?
이거 내 점심 도시락으로 딱인데.
뭐래? <laughs> 이것도 귀엽다.
어.
완전 졸기. 뭐가 낫지? 아이, 모르겠다. 아, 아이고. 그래, 이거 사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게맛살. 헐.
왜?
아보카도 탈출했어.
아, 들어가.
아무데나 다 쓴다는 간소금. 빠질 수 없는 할라피뇨. 아, 또 소소한 행복을 즐기기 위해 어떤 맥주를 고를까요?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뭐야?
엄청 시원한 맥주. 기억 안 나? 이거 통. 여기 위에다 올려놔.
이거다?
편하게.
그러자.
필름은 훨씬 춥겠다. 이번에는 치킨 스톡 대신 요거를 사보자.
내가 꺼내줄게.
괜찮아, 괜찮아. 오늘의 소스.
망고 하바네로.
이거 유통기한 확인. 그리고 또 하나 더 사볼까?
이거 난 너무 맛있어, 나는.
딴 것도?
그러니까 딴 거 한번.
이거 핫소스다. 이거 먹자, 먹자.
파마산 갈릭. 이것도 많이 먹었네.
아니, 이거 먹자. 나 이거 먹을래. 이거 엄청 매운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이거 우리 먹던 소스 아니야?
아, 맞아. 사야 된다.
이거 유통기한 봐주세요.
이거 햄버거에 꼭 들어가는.
이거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요.
응. 타바스코.
이거 맛있어.
유통기한 보세요.
아, 진짜 유통기한 귀신 걸리겠다.
<laughs> 응.
아, 4개.
얘 먹자. 2023년 1월.
23년 11월. 어. 이거 좀 매운 건가?
그거 맛있겠다. 그 두 개 사보자.
이것도 맛있지, 강추.
그건 나도. 나 이거 하나 사.
먼저 이거 try.
<laughs> 이 오일이 없어서 마트를 왔다는. 튀김할 식용유. 오늘 튀김해 먹을 거라서 이걸로. 오랜만에 크림치즈.
뭐 하는 거야?
내 마음이 행복해지는 해피에그. 밑에 깨졌나 안 깨졌나 잘 봐야 돼.
유통기한 확인이라도.
뭐래?
English muffin을 먹어봅시다. 크다, 되게 사이즈가. 이번에는 허니로.
허니.
최악이야, 진짜.
<laughs>
가자. 나 이거 족발인 줄. 이거 족발 아니야?
족발인 것 같은데?
충격 사건. 족발 해먹을래?
No no no.
<laughs> 왜? 이 빵 괜찮았어.
오, 이거
근데 이거 뭐야? 유통기한 지났어, 심지어.
진짜 맛있어.
충격 사건. 이거 맛있어요.
와, 이거 완전 강추.
그냥 브리오슈가 다 맛있는 것 같아.
설마 그분이 추천해 준 거 아니야?
<laughs> 바비큐 치킨 맛. 이거 맛있다고 하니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이게 맛있다고.
가자.
가자.
저희 진짜 집에 갑니다. 오빠, 한 칸이 더 남아있었어.
왜? 어? 더 남았어?
<laughs>
이런.
이건 우리 먹어봤던 거 아니야?
아, 치킨 너겟 이런 거?
이거 먹어봤던 거 같은데?
어, 먹어볼까? 오케이, 오케이.
계산하러 갑니다. 한창 창밖이 좋을 나이. 아니, 어젠 날씨가 좋다가 오늘 또 비가 오는 거 있죠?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오늘의 재료 준비 끝. 새우. 아니, 이거 아까 산 거 이거 진짜 양 되게 적은데 10불이더라고요. <laughs> 가격표를 안 사고 샀는데 너무 비싸. 옛날에 샀을 때는 한 6불 정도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지.
아, 이게 약간 정신노동인데.
육체노동이지 뭐 정신노동이.
아, 육체노동. 아이고, 근데 너무 귀엽다. 여기다가 식용유 콸콸. 싼 식용유 들이붓기.
근데 이 밑에 우리 다 걸러내야 되는데.
됐다. 괜찮아, 그냥 하자.
그게 아니고 건더기 돈가스 튀긴 거 다 올라올 텐데.
아, 그럼 걸려주라. 아, 그거 붓기 전에 할걸.
그러니까.
바보다.
그래, 이거를 그대로 튀겼으면 야, 최악이다 최악.
은행 공장에 취직하셨나봐요.
아, 진짜 재미없다. 은행나무 침대.
<laughs> 최악이야. 아, 근데 이 너무 생이다, 오빠.
그러니까 더 넣자.
튀김 밀가루를 좀 더 넣자. 아, 튀김가루를 더 넣자.
튀김가루 더 넣자.
오빠, 내가 그랬잖아. 다시 이제 잘 해볼게요. 가지!
가지가지 하는구만. 가지튀김 4개 들어갔어. 싸가지네.
뭐야, 진짜 어이없다. 아니, 너무 뭔가 생각했어. 무슨 말인가. 맛있겠다. 그만해, 그만해.
빵가루를 묻히면 먹어.
아, 빵가루를 묻혔어야 되는 건가? 아니지, 검색해봤을 때. 이건 잘 됐다. 꽈리고추. 모르겠다. 그냥 하자. 안쪽에 두지 말고.
어.
새우.
됐나? 너무 짜지 않아?
다 뿌렸어. 아, 그래. 비주얼 보세요. 요거는 가지는 망한 것 같아요. 잘했다.
금방 있어? 어.
은행나무 침대.
내 거야.
오늘의 맥주는 블루문과 밀러라잇이 되겠습니다. 레몬으로 향기를 내줘야 돼요. 레몬.
오.
오늘의 간식. 아, 오늘의 야식. 오, 멋있다.
좋은데?
오늘의 튀김 정식.
잘 나오나? 맛있다, 맛있어.
표고버섯 튀김을 제일 먼저. 최악이야.
내가 먹을게.
아니, 그게 아니고.
안을 안 튀었어, 안 튀었어.
안 튀었어? 여기 튀었는데? 여기 한 번만 닦아주라.
여기 안으로 안 들어갔어.
응. 간장 쏙. 맛있다.
어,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다.
아니, 사실 자기도 그렇게 말할 처지는 아니잖아.
유튜브를 올려야 할 시간이에요.
거짓말한 건 팩트잖아. 모험이는 누구의 말을 듣던
정신이 없구만요. 드라마도 봐야 되고 지금 먹기도 해야 되고 유튜브도 올려야 되고. 은행. 괜찮은데?
괜찮지?
<laughs> 맛있다, 은행.
음.
오빠 처음부터 다시 보면 안 되나? 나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봤어.
어.
모았더니 내가 고스란히 구멍이네요.
다시 처음부터 보자. 오늘은 우리 동네 가라지세일 하는 날이에요. 이것저것 안 파는 거 차고에다가 이렇게 두고 파는 거예요. 첫 손님이 왔어요. 9불 50 벌었어요.
오, 첫 손님 10불.
<laughs>
오, 좋아, 좋아.
가라지 세일을 지금 아침 8시부터 한다 그래가지고 준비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미 폭풍같이 사가고 왔어요. 요거 bassinet 팔 거고요. 오빠가 제발 팔라고 한 이 쿠션들, 그릇들을 많이 사갔어요. 요 정도 남았고, 애기 옷 하나에 25센트.
손님 온다. 손님 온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가라지 세일이 아니야.
<laughs> 네.
아들, 아이고, 아들 팔 수 있겠어?
<laughs> 애교 잘 팔린다니까, 거봐. 애교 잘 팔린다기유. 아, 너무 싸게 냈나 봐.
아니야.
25센트. 아. 나 얼마 번 거지, 그러면 지금? 나 지금 얼마 번 거지?
와우, 많이 벌었다.
기억이 안 나. 얼마 번 거지? 우리 집은 오빠한테 잠깐 맡기고 다른 집 구경 왔어요. 신기한 걸 많이 팔아. 어? 자동차? 작동은 하는지 모르겠네.
별걸 다 팔아. 불나면 쓰는 사다리? 대체 바닥에 뚫린 의자는 왜 파는 거죠? 다음 가라지세일 왔어요.
All day.
우리 애기 장난감이 많아.
Like there's so many that they like walk up and they're like, oh, it's all girl stuff.
아니 이런 귀여운. 아, 벌이다. 오씨, 깜짝아. 이거 5달러 사야겠어. 헐. 에이. 진짜 획득템. 드디어 저희 집에 다시 왔습니다.
We'll be separate.
아, 오케이, 오케이.
Change.
어, yes. 액자랑 요 bassinet 팔렸어요. 대박.
I'm just gonna take that's for the
아싸, 액자도 팔리고 지금 큰 게 팔려가지고 기분 너무 좋아.
대박. 액자 팔렸어. 대박이다.
아, 가라지세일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우리 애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엄청 예쁜 유리컵을 4개에 1불에 팔았습니다. Thank you.
I'll take this.
Yeah, $1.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완전 부자 됐어요. 거의 60달러 가까이 벌었어요. 오늘 성공!
<laughs>